10, 9, 8, 7, 6, 5, 4, 3, 2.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정말 오랜만에 퀴즈쇼에서 인사드리는 잼언니, 잼누나, 잼이모, 잼고모, 잼할미 김해나입니다. 김해나. 자, 여러분 더위에 지치고 생기 없는 피부 때문에 고민인 분들 많으시죠? 지금 채팅창 보니까 그런 분들 굉장히 많이 들어오신 것 같아요. 저 또한 여름철 피부 관리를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이 많았는데 오늘 달바와 함께 여름에 쓰기 좋은 신상 마스크팩부터 미스트와 팩트까지 다양하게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오늘 이 방송에서 피부 걱정은 싹 날려버리세요. 아시겠죠? 자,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주셨는데 라기님이 오랜만에 잼누나 보러 왔다고 또 이렇게 인사를 해주셨고요. 지금 이수신 장군님이 한혜진보다 자기는 김해나가 취향이다 라고 해주셨습니다. 아, 뭐 이런 독특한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laughs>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노잼님은 보고 싶었다기유 라고 해주셨어요. 잼라이브인데 노잼이라는 닉네임이 조금 굉장히 좀 낯서네요. 자, 그리고 간만에 설렌다고. 아, 오랜만에 퀴즈 푸니까 간만에 설레죠. 그리고 오늘 초복이라고 해주신 분도 있는데요. 그리고 지금 <laughs> 이수신 장군이라는 닉네임 때문에 또 터지신 분들도 많이 보이고 굉장히 활기찬 채팅창 보니까 오랜만에 저도 진짜 퀴즈 방송 하는 것 같고 좀 신나네요. 저도 여러분처럼 굉장히 설레는 마음으로 오늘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분명과 달바와 함께하는 만큼 아주 아주 특별한 선물과 오늘 재밌는 게임도 준비가 돼 있거든요. 퀴즈쇼 끝나고 나서 이어지는 커머스에서 계속해서 제가 열심히 보여드릴 테니까 오늘 끝까지 같이 즐겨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한 문제만 맞춰도 여러분들 포인트 받아가실 수 있고요. 총 6문제로 각 문제당 50만 원씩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1000분께 500포인트를 드리는 보너스 퀴즈는 마지막 문제로 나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오늘 마지막 문제까지 잘 풀어주시고요. 지금부터 신나게 퀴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갑니다. 배우 한소희, 송강주연의 웹툰 원작 드라마 제목은 알고 있지만 그것이 알고 싶다. 알포인트. 자, 알포인트 아시는 분들은 일단은 저랑 동년배. 맞죠? 나는 알포인트 뭐가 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일단 뭔가 굉장히 영한 분들이다, 젊은이들이다 <laughs> 라고 느낌이 오는데 뭐 알포인트는 사실 정답이 아니고요. 제가 힌트 하나 드렸어요. 정답은 바로 알고 있지만 요거는 거의 90%가 맞춰주셨네요. 저는 알포인트 몰라요 라고 하신 분도 있고, 저는 <laughs> 알아요 라고 해주신 분도 있는데요. 어쨌든 1번 문제 정답은 알고 있지만이었고, 요즘 드라마계 가장 핫한 커플이라고 할 수 있죠. 특히 웹툰 속 캐릭터와 싱크로율이 역대급이다 라는 찬사를 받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 두 분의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부터 좀 틀렸다는 분들이 보이는데요. 좀 어려웠나 봐요. 자, 2번 문제는 이제 달바 관련된 문제를 풀어볼 텐데요. 짜잔! 달바의 화이트 트러플 스프레이 세럼은요, 우리나라에서는 일명 승무원 세럼으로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제품도 너무너무 좋지만 달바를 대표하는 뮤즈가 여성들의 워너비로 유명한 분이거든요. 저도 그 달바의 뮤즈가 좀 되고 싶은데 그분을 따라잡을 수 있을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2번 문제 드립니다. <laughs> 달바의 뮤즈 누구일까요? 한혜진, 김해나. 자, 여러분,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 여러분, 어렵지 않은 문제예요. 제가 지금 포즈를 굉장히 잘 취해드렸고, 지금 보기에도 굉장히 헷갈리는 그런 보기가 있어서 많은 분들이 좀 모르실 수도 있겠다, 헷갈릴 수도 있겠다 라고 하려고 했는데 지금 정답률이 1번 문제보다도 훨씬 더 높은 99%를 가리키고 있네요. 미치겠다! 이라고 해주셨는데요. 2번 문제 정답은? 그렇죠. 한혜진입니다. 12,000여 명이 99%의 정답률로 한혜진을 꼽아주셨네요. 헷갈리지 않으셨나봐요. 잘하셨어요. 자, 달바의 뮤즈이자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 top model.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 퀴즈쇼가 또 끝나고 이어지는 커머스에 한혜진 씨가 깜짝 방문을 해주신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한혜진 언니 보고 싶은 사람 이따 모셔올 테니까 오늘 방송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오크남님은 헷갈리네요 라고 해주셨고, 21세기 소녀님도 아, 따라잡겠네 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또 여러분들의 응원을 또 받아서 오늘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문제 기다리고 있거든요. 3번 문제도 달바 관련된 문제인데요. 요즘같이 더울 때나 휴가 다녀온 난 뒤 거칠고 막 지친 이런 피부에 진정과 보습은 필수적으로 꼭 필요하잖아요. 이번에 달바에서 순하고 민감한 피부도 안심하고 쓸 수 있는 갓 진정템 화이트 트러플 더블 마스크팩이 출시가 됐습니다. 이탈리아 비건 인증은 물론이고 더마 테스트까지 받아서요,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자연 유래 성분 제품인데요. 자, 이렇게 보시면 두 개로 나뉘어져 있는 부분 여기 있잖아요. 요 가운데를 아주 톡 터트려서 섞어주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직전에 터트렸으니까 더 신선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3번 문제 갑니다. 피부 진정 및 보습에 탁월한 달바의 여름 신상품은 더블 마스크팩, 필링 패드, 헤어 미스트.
자, 지금 제가 뭐 설명을 워낙 친절하게 상세하게 해드렸기 때문에 어떤 제품인지 여러분들이 지금 두 눈으로 다 보셨어요. 그래서 3번 문제도 어렵지 않게 맞춰주실 수 있을 것 같고, 역시나 이번에도 90%가 훌쩍 넘어가는 듯한 정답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조금씩 떨어지네요. 제 설명을 잘 들으셨나요? 정답은 더블 마스크팩입니다. 더울수록 굉장히 쉽게 지치고 예민해지는 피부에 착 올려주고 붙여주기만 하면 끝이잖아요. 진정과 보습을 동시에 할 수 있어서 얼마나 편하고 좋은지 몰라요. 러브님이 친절한 해나씨라고 하셨는데 제가 직접 또 제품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우리 러브님은 맞히신 것 같고요. 자, 오직 오늘 네이버에서 먼저 만나보실 수 있는 제품이고요. 라이브 중에는 무려 80% 할인된 가격으로 드립니다. 우리 잼러들이 갓 진정템을 먼저 get할 수 있는 기회인데 놓치면 너무 아쉽잖아요. 오늘 퀴즈쇼 끝나고 이어지는 커머스에서 다양한 혜택과 이벤트까지 절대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카스테라노님 또 오셨네. 김해나 이쁘면 다냐? 다다! 라고 이렇게 대답까지 같이 해주시는 저 댓글이 항상 저기 뭐랄까 매크로처럼 올라와요. 너무너무 카스테라노님 감사드리면서 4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잠실은 원래 섬이었다. O, X. 오늘의 힌트로 나간 문제네요. 오늘의 힌트가 잠실의 원래 이름은 부리도라고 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힌트를 다 드렸기 때문에 이 문제도 맞히라고 드리는 문제거든요. 거전해 라고 양양이님이 말씀해 주셨고요. 그 선예공주님이 김해나 언니 애인 있으세요? 라고 이렇게 물어봐 주셨어요. 지금 나 헌팅하는 거예요? <laughs> 4번 문제 정답은? O가 정답입니다. 89%가 맞춰주셨네요. 아, 많이들 맞춰주셨네. 그리고 크리스탈님은 이 와중에 오늘 달바 할인율 머선일이라고 해주셨습니다. 정말 오늘은 놓치면 안 되는 기회이기 때문에 퀴즈 끝나고 꼭 찾아오시고요. 정답은 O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서울 송파구에 위치한 잠실동은 원래 한강에 맞닿아 있던 섬이에요. 부리도라고 불렀는데 혹시 알고 계셨던 분들도 있으세요? 나는 잠실에 뭐 오래전부터 살았기 때문에 알고 있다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1970년대 택지 개발로 인해서 한강 본류를 메우게 되면서 지금의 잠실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4번 문제 OX 퀴즈도 잘 풀어봤는데요. 카스테라노님이 답변을 주셨어요. 저 매크로 아니에요 라고. 감동적이다. 카스테라노님 진짜 감동적이에요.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제 5번 문제 풀어볼 차례가 됐거든요. 잘 따라오고 계시죠? 5번 문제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주세요. 뉴질랜드 국립수족관에서는 이달의 땡땡 펭귄을 뽑는다. 못된, 게으른, 잘생긴. 자, 괄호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뉴질랜드 국립수족관에서는 이달의 못된 펭귄, 게으른 펭귄, 잘생긴 펭귄, 어떤 걸 뽑을까요? 뭔가 다 그럴듯하죠? 펭귄은 펭귄인데 못된 펭귄은 어떻게 가리지? 그리고 게으른 펭귄도 어떻게 뽑는지 좀 궁금한데요. 일단 5번 문제 정답은 바로 못된입니다. 22%만 맞춰주시면서 지금 가장 낮은 정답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뉴질랜드 국립수족관에서는요, 이달의 착한 펭귄과 못된 펭귄을 뽑습니다. 남의 먹이를 빼앗거나 아무 데서나 막 쉬를 한다거나 가장 짓궂은 펭귄을 못된 펭귄으로 뽑는다고 해요. 이게 뭔 일이냐고 수수깡님이 말씀해 주셨고, 행운의 여신님은 또 틀림이라고 해주셨어요. 지금 22%가 맞히신 걸 보니까 굉장히 적은 분들만 지금 이 못된을 선택해 주셨는데, 나는 진짜 못된 맞췄다 하시는 분들 어디 계세요? 나는 진짜 이거 알고 있었다, 이 정도 뭐 껌이다, 맞췄다 하시는 분들 지금 2,000명대밖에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문제였네요. 자, 이거 맞히신 분들 너무너무 잘하셨고, 하지만 우리 다음 문제도 6번 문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 틀리셨더라도 6번 문제 같이 풀어보면 재밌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찍었다고 지금 맞췄다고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나 맞췄지 라고 막 양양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꼬꼬마리더님도 맞췄다고, 강영구님은 난 몰랐다 라고 해주셨는데요. <laughs> 식신이 날 버렸다, 수전증 때문에 틀렸다, <laughs> 많은 분들이 계시는데 6번 문제 풀어봐야죠. 6번 문제 또 어떤 문제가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까 자, 긴장해 주시면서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6번 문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갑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인식할 때 본래 의도나 천성과 다르게 행동하는 현상은 무엇일까요? 플라 효과, 호손 효과, 다프네 효과. 예전에 잼라이브에서 출제가 된 적이 있는 그런 기출 문제예요. 나는 솔직히 말해서 고인물 잼러다 하시는 분들은 기출로 기억이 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냥 지금 딱 맞닥뜨린 문제라면은 좀 어렵게 느끼실 수도 있는 이런 효과, 뭐 이펙트 문제가 좀 어렵잖아요. 자, 6번 문제 정답률 역시나 25%를 기록했네요. 정답은 호손 효과가 정답입니다. 잼잼푸파님도 모르겠어요 라고 해주셨고, 누구겠님은 일단 모르면 긴 거랬어 라고 해주셨는데 그 다프네 효과를 그러니까 많이 고르셨네 보니까. 모르면 3번, 모르면 긴 거, 막 이런 것처럼. 아, 지금 어떤 분은 기억이 안 난다고. 아, 들었던 기억이 있는데, 기출로 내가 진짜 풀었던 기억이 있는데 기억이 안 나서 틀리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설명을 해드리자면 누군가 자신을 관찰하고 있다고 의식하게 되면 환경이나 조건에 상관없이 심리적으로 일을 더 열심히 하게 돼서 능률이 올라가는 현상을 호손 효과라고 한다고 합니다. 이거는 사실 어쩔 수 없죠. 예를 들어서 뭐 엄마가 지켜보고 있다거나, 아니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광고주가 지켜보고 있다거나, 아니면 뭐 네이버 대표님이 지켜보고 있다거나 이러면은 대충 할 수가 없잖아요. 열심히 하게 되지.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능률이 올라가는 현상, 호손 효과. 잼잼이님은 배웠던 단어였어요 라고 하셨고, 해고님은 틀리셨나 봐요. 답 사이로 막 가는구만 이라고 해주셨는데, 자, 실수하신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아, 진짜 기억을 또 되살려서 맞춰주신 분들도 있는 것 같은데요. 모두 다 잘하셨고요. 이제 1000분께 500포인트 쏴드리는 보너스 퀴즈만 남아 있습니다. 같이 외쳐주세요. Final round!
그래도 긍정적인 잼러들이 굉장히 많네요. 틀렸지만 하나씩 배웠으면 됐쥬 라고 해주셨는데 요런 마인드 아주 칭찬해드리면서 마지막 보너스 퀴즈는 달바와 관련된 문제가 또 기다리고 있어요. 여러분, 달바의 시그니처 성분 혹시 알고 계신가요? 바로바로 최고급 화이트 트러플이죠. 요렇게 단면을 보여드리면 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화이트 트러플. 송로버섯은 세계 3대 진미로도 널리 알려져 있고요. 땅속의 다이아몬드라고도 불리는데요. 그 중에서도 달바는 화이트 트러플의 최고급품 산지인 이탈리아 피에몬트에서 수입한 이 화이트 트러플만을 사용을 한다고 합니다. 잘 들으셨죠? 그럼 여기서 문제 드릴게요. 땅속의 다이아몬드라 불리는 달바의 시그니처 성분은 무엇일까요? 송이버섯, 화이트 트러플. 아, 이것도 다 드렸는데요. 제가 지금 단면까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다 해드렸는데 모르실 리가 없겠죠. 뭐 마늘 같아요 라고 하신 분도 있고, 엑소님 <laughs> 뇌 같다고 해주신 분도 있는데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 단면만 봐도 아, 저 맛있기도 한데 라고 하시면서 아실 텐데요. 일단 요 보너스 퀴즈 정답은 화이트 트러플 95%가 맞춰주셨습니다. 아, 역시 지금 엄청 많이 맞춰주셨어요. 달바는요, 송로버섯 중에서도 이 최고급인 화이트 트러플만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송로버섯에는 비타민, 아미노산, 미네랄, 레티놀 등 항산화 기능이 뛰어난 성분이 함유가 되어 있고요. 또 피부 노화의 주범인 활성산소를 억제하고 주름 개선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오늘따라 제 얼굴이 좀 환해 보인다고요? 달바했어요. 정답을 맞히신 분들 중 500포인트 받으실 행운의 주인공 지금 공개할게요. 자, 지금 당첨자들 나가고 있습니다. 잼라생활님, 애뇨공주님, 잼러 복숙님, 구름사이님, 노은님 등등등 오늘도 이렇게 500포인트 받으실 주인공들 너무너무 축하합니다. 달바와 함께하는 잼라이브 퀴즈쇼 위너도 만나봐야겠죠. 위너도 공개할게요. 자, 지금 오늘의 위너들도 탄생을 했습니다. 쭈쭈맘님, 파스타님, 광명천사님, 러브유주님, 대단하주님, 여우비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잠시 후에 다시 만나요.
You can feel the walls coming down. Shake it, Louder now. What you want, what you want.
세럼을 스프레이하다. 진정 Red Mist Serum. 달바 di Italy.
달바 더 이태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1시간 동안 또 여러분과 달바와 함께 또 방송을 도와드릴 김해나고요. 오늘 저와 함께 또 달바 제품을 소개해 주실 엄청난 분이 나왔습니다. 뷰티 유튜버 다영님을 소개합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달바의 찐팬이자 뷰티 유튜버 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미 아까 보니까 계속해서 다영님이면은 믿고 본다고 해주시는 분들 채팅이 올라오더라고요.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다영님을 기다려 주셨구나.
네, 제가 그동안에 달바 제품을 너무나도 워낙에 많이 추천을 해왔기도 하고 또 제가 사석에서도 달바 제품을 추천 엄청 많이 하거든요.
네.
그래서 최근에는 제 친구가 너 달바의 딸 아니냐면서 <laughs> 솔직하게 말해보라면서 그런 일도 있었고요. 그리고 제가 그동안에 유튜브에서 너무 많은 추천을 했다 보니까 오늘 같은 할인을 절대 놓칠 수 없다. 여러분들의 통장을 내가 지켜야겠다. 그런 책임감에 한번 같이 나와보게 되었습니다.
이런 마인드 너무 좋아요.
책임감이 있어요.
예, 이게 달바의 딸이라는 오해를 받을 만큼 이 달바 제품을 정말 찐으로 애정하는 다영님인데, 그쵸.
<laughs> 네. 진심이에요.
뭔가 달바가 너네 집 가업 아니냐, 이렇게 의심을 받을 만큼 이런 애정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아마 다영님 보고 오늘 믿고 달바 방송을 봐주실 것 같은데요. 지난해 달바 방송 때 많은 분들이 달바 제품 정말 정말 좋다고 해주시면서 그날 방송이 대박이 났었어요, 이미.
맞아.
그래서 그때 구매했던 미스트 저 다 써가요. 언제 또 방송해요 하시는 분들 많았을 텐데 시즌을 딱 맞춰서 돌아왔습니다.
네.
심지어 오늘 1+1 구성으로 준비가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 걱정 마시고요. 인기몰이 중인 팩트와 선크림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오!
자, 그리고 오늘 정말 엄청난 제품을 또 만나볼 수가 있죠?
네. 이번에 또 달바에서 일을 냈잖아요. 자, 요런 더블 마스크팩이 이번에 새로 나왔는데 이번 라이브 중에 구매하시면 무려 80%. 80%.
80%가 웬 말이야.
<laughs> 오늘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선 런칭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게 재고 정리가 아니라요. 저희가 뭐 사장님이 미쳤어요가 아니라요.
새로 나왔어요. <laughs>
신상인데 선 런칭하는 제품인데 80% 할인을 해준다는 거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선물처럼 드리고 싶어서 구성이 된 그런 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오.
그리고 어글리님이 달바의 딸 다영님 추천 부탁드려요 라고 아, 진짜 달바 가업 아니에요?
<laughs> 달바의 딸. 아닙니다. 정말 아닙니다.
아, 왠지 이름에 다자도 조금 의심되는데 아니에요?
<laughs> 들키면 안 돼. <laughs>
<laughs> 자, 오늘 구매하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먼저 만나보실 수 있는 달바의 신상 더블 마스크팩도 조금만 이따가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자, 그러면 오늘 가격부터 좀 소개를 해드려야죠. 가격에 정말 큰 메리트가 있는 그런 날이기 때문에 오늘 먼저 방금 보여드렸던 화이트 트러플 더블 마스크팩 어떻게 구매할 수 있죠?
자, 요거 한 박스에는 원래 40,000원인데요.
네.
70% 할인해서 12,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두 박스 구매하시면 원래 80,000원인데요.
네.
19,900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네.
다섯 박스 사시면 20개가 들어있거든요.
네.
이게 원래 20만 원인데 4만 원.